그럴 때 뭐가 힘들다고 그래, 이럴 때 공부나 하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사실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은주라고 합니다. 정신과에서 저는 소아청소년 정신건강 문제와 학부모 상담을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래 관계가 중요한 시기다 보니까 내가 혹시 감염되면 애들이 나를 따돌리거나 아니면 언론에 내 동선이 공개가 돼서 사회적으로 낙인이 찍히면 어떡하나 하는 현실적인 불안이 굉장히 많았고요. 지금은 장기적으로 좀 집단 생활이 잘 안 되는 거에 대한 어떤 소외감, 외로움 그런 걸 경험하는 친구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여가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거를 해소하려고 온라인 활동에 몰두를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또 실시간으로 아이를 집에서 지켜보고 있는 부모님들이 규제가 들어가고 거기에 대한 반발도 생기고 이런 소소한 가족 문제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 시기에는 크게 인지, 사회성, 정서 발달 이렇게가 중요한데요. 먼저 인지, 이제 청소년 시기에는 현실적으로 학습 문제겠죠. 학습 면에서는 사실은 이제 강의식으로 되는 거는 온라인으로 대체를 많이 할 수는 있지만 실제 체험이나 토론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학습 능력을 개발시켜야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번 코로나 사태가 좀 아쉬운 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사회성 발달입니다. 청소년기는 대인관계의 축이 가족관계에서 또래 관계로 넘어가는 시기인데요. 이럴 때 좀 학교에서 같이 단체 활동도 하고 수련회도 가고 이렇게 다양하게 우정하고 사회성, 갈등 해결 능력 이런 거를 발전시켜 나가야 될 시기인데, 요즘 사실 학교에서는 그런 활동이 전무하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좀 사회성 발달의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긴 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사실은 소아청소년기에는 너무 또래들의 인정이나 평판에 신경을 써서 오히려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아, 나는 정말 좋아하는 게 뭔가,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져서 나라는 사람은 뭔가 이렇게 생각해 볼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사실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상태는 어떻게 보면 그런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스스로의 성숙을 꾀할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기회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사실은 지금 너무나 대부분의 상황이 불확실하고 통제가 가능하지 않다 보니까 많이 무기력해져 있어요. 그리고 약간의 불안을 호소하는 경우도 대부분의 경우에서 발견되고요. 근데 그럴 때 뭐가 힘들다고 그래, 이럴 때 공부나 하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사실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은 지극히 정상적이고 내 아이만 이상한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부모님도 좀 마음이 편해지실 것 같습니다. 부모님 마음이 편해지셔야 아이들한테 잔소리가 줄어들게 되고요. 두 번째는 부모님께서 스스로 모범을 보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모님 본인도 이제 방역수칙 잘 안 지키시는데 청소년들한테는 그걸 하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먼저 규칙적인 생활하고 그다음에 적절한 활동을 하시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실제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좀 격리가 되는 아이들이 발생을 하죠. 걸리거나. 그럴 때 아이들은 이게 걸린 것이 본인 탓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수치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고 격리 중에도 친구들이나 온라인으로 또 소통할 수 있도록 좀 길을 열어주시고요. 또 청소년들이 굉장히 미디어나 매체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무조건 못하게 하시기보다는 너무 과도하게 노출되면 이제 과장된 선정적인 정보에 의해서 아이들이 흔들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뉴스 같은 걸 같이 보시면서 대화를 통해서 올바른 정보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이 불확실하고 힘들죠? 예, 그래서 이제 무기력해지기 쉽고 불안한 것이 너무나 정상적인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입니다. 나만 이런 걸 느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만 혹시 이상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래도 인생 모든 거엔 의미가 있어요. 이런 시기를 그냥 에이 내 맘대로 안 되니까 그냥 흘려보낼 수는 없거든요. 일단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온라인으로 친구들과 소통을 물론 해야죠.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해서 잠을 안 자거나 그래서 이제 정상 발달이 저해되는 그런 건 하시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학업이라든가 취미 활동을 집안에서라도 좀 발전시켜 나가시고 온라인으로 친구들하고 소통하는 기술도 좀 개발해 나가시고요. 세 번째는 이제 온라인 소통 많아지다 보니까 친구들 아니면은 여러 사람들이 글을 올리면 거기 댓글을 본인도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악플을 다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왕이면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는 힘은 사실은 서로에 대한 신뢰, 연대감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악플보다는 응원하고 격려의 말을 좀 해주시고 또 본인 글에 악플도 달리지만 그거보다는 응원하고 격려하는 말에 좀 더 귀를 기울이시고 이렇게 서로서로 어려운 시기를 좀 도우면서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